저요 솔직히 여기 문 있을 때요.
이거 뭐죠? 네.
왜 동성,
동성형, 동성형, 배동성.
어.
동성이 오빠 그 사모님 이거 머리
아, 머리로 받치는 거야.
어.
제가 그러고
<laughs>
아,
살았거든요.
아.
진짜요?
그러다 문을 띄워버렸어.
그러다가 이게 뚝 떨어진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어.
그냥 위험해서 뛰는
왜냐면 이십 년을 사용하셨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만 오픈장이다 보니까 좀 지저분했거든요.
맞아요.
저쪽, 저쪽도 뛴 거 그래서.
네.
밸런스 맞추려고.
맞아요.
아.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함께 떼어서 이걸로 또 마감을 한 거예요.
어, 근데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린다.
네.
뭐가 있지? 들어.
해서 예, 요렇게 열고 꺼내시면 돼요.
어머, 자주 쓸 수 있는 그릇 너무 좋아요.
네.
또 있네.
예, 반찬에서 바로 담으시면 되고요.
그래, 그래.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어, 너무 좋다.
어.
강원래 씨 웃으시니까. 마음에 드세요?
그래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주방은 저의 공간.
자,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있구나. 그래, 자주 쓰는 거니까는 이렇게
시, 시.
예.
이렇게 꺼낼 수 있구나. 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저희가 그때 인상 깊었던 게 여기 장들이 이십 년이 되다 보니까 내려앉았었거든요.
네, 그래요.
예, 맞아요.
언제 무너질지도 몰랐고 한데,
네네.
붙박이장 보면 몇 개가 무너지고 삐뚤어져 있고
네. 어, 그러네요.
어디가?
어머, 어머, 어머.
저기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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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한데 이거를 저희가 못으로 다 보수를 해드리고 이 틈이 벌어진 부분도 저희가 실리콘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작업을 다 해드렸어요.
예, 막, 막아놨어.
그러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한 이십 년은 더 쓰시지 않으실까. 네.
아, 아, 다 보수해 주셨구나.
아, 그럼요.
예.
앞으로 이십 년이면 제가 칠십이 좀 넘어요.
<laughs>
충분합니다. 예.
그때까지 건강하게 여기 잘 살아야지.
아이,
예.
맞아, 맞아.
그럼요.
그때쯤 한 번 더 올게요.
아, 그래요.
<laughs> 저희가 하고 있다면.
이십 년 뒤 에이에스로.
네, 예.
네. 예?
주방에 좀 디테일들을 한번 찾아볼까 봐요.
예?
하나씩 하나씩.
아, 싱크대를, 아, 싱크대를 문을 띄었어.
어.
문을 띄었어.
네.
어?
아, 맞아요.
보십시오.
어?
아, 맞아요.
보십시오.
잠깐만요.
내가 이렇게 열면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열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들어가가지고
어머!
어머, 설거지.
이렇게 설거지 할 수 있으니까.
그래, 그때
예, 예, 예,
어떻게 이런.
얘기하셨잖아요.
예.
저희 남편이요, 설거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었거든요.
맞아요. 그게 불편하다 하셨죠.
그날 집에서 혼자서 설거지를 이렇게 옆으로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하지 마 그랬어요. 제가 그 모습을 본 순간 저 불편한 일인데 엄청 불편한 일을 왜 할까 했는데 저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내가 그래도 아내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뭐 일하는 것도 있고 다양한 일이 있겠지만 그래도 설거지 한번 했을 때 되게 칭찬 많이 받았는데, 예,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몇 번씩 설거지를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가지고
어머!
어머, 설거지
이렇게 설거지할 수 있으니까.
If you're taking me home, tell me if I'm back on my own. Giving back a heart that's on loan. Just tell me if you wanna go home. Tell me if you wanna go home.
지금은 예쁜 집이 아니라 살기 좋은 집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네.
네.
저희가 일단 하부장 문을 뗐고요.
예.
그리고 저희가 또 직소기로 아래를 보시면 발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저렇게
한번 열어봐 주세요. 아.
파냈어요.
잘라냈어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른 거예요. 그리고 보기 흉하니까 샤워 커튼으로 여기 마감을 했어요.
아. 근데 또 샤워 커튼이니까 좋은 게 물이 떨어져도 젖을 일이
맞아요. 괜찮아요.
네.
없고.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색깔도 너무 잘 맞게.
오.
저기 아래에다 저희가 압축봉을 걸어놨거든요.
아, 여기 압축봉.
네.
아.
여기, 여기 이게
네네, 거기 압축봉이 있거든요.
어,
압축봉이니까.
네.
아.
그렇구나.
어머, 신기하다.
그럼 이제 설, 설거지를 자주 해야겠네요, 내가.
예.
숙제를 다 안겨드렸어.
설거지, 설거지 자주 하시라고.
그때는 그냥 한 달에 한두 번 했는데 이제는 한 일주, 일주일에 한두 번 해야겠네요.
일주일에 한두 번 하셔야겠네.
그러니까 이 정리라는 게 도와준다라는 개념보다 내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심어줬다는 데서 굉장히 저 스스로는 기분 좋고, 한 이십 년 동안 쌓여있던 그런 좀 뭐 묵은 때가 푹 내려가고 뭐 그렇게 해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